동방박사의 오늘의 복음과 묵상. 성 비오 10세 교황 기념일, 마태오복음 22장 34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사두가이들의 말문을 막아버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바리사이들이 한데 모였다. 그들 가운데 율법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물었다. 스승님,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 둘째도 이와 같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예수님, 나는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가난하게 살았으며 가난하게 죽기를 원한다. 북부 베네치아에서 태어난 주세페 멜키오레 사르토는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를 사목표어로 택하며 교황에 오릅니다. 그는 교회법 개정에 착수했고 불가타 성서 개혁위원회를 만들었으며 시편과 성무일도서 개정과 미사 경본 수정을 명하고 착수했습니다. 또 교회 음악을 개혁하고 그레고리오 성가를 모범으로 장려하게 됩니다. 교황 비오 10세는 성체는 천국으로 가는 가장 쉽고 빠른 길이라며 매일 영성체할 것을 명하고 첫 영성체 연령을 낮추는 교령을 발표하고 그래서 성체의 교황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성 비오 10세 교황의 성무일도에 관한 교황령에서 주님께 찬미 노래를 바치는 교회. 성서에 수집되어 있는 시편은 하느님의 영감을 받아 쓰여진 것이다. 교회는 신자들의 신심을 기르는데 시편을 사용하여 놀라운 효과를 거두었다. 이 시편을 통하여 언제나 하느님께 찬미의 제사를 드리고 하느님의 이름을 자기 입으로 찬양했다. 더욱이 시편은 옛 법의 관습을 따라 거룩한 전례와 성무일도에서 주요한 부분을 담당해왔다.
성 아우구스티노는 고백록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다. 주여, 나는 당신 교회가 부르는 감미로운 노랫소리에 가슴 뭉클하여 당신을 노래하는 찬미가와 찬가의 아름다움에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나이다. 이 노랫소리는 내 귀에 흘러들어가 진리가 내 마음을 축축히 적셔주게 하고 내 신심의 정이 불타오르게 하여 눈물이 쏟아지게 했나이다. 이때 내 마음은 그 찬미 노래로 얼마나 행복에 넘쳤는지 모르나이다. 하느님의 무한하신 엄위와 그분의 전능하심과 표현할 수 없는 정의, 그분의 선과 자비, 그리고 그분의 다른 무한한 속성을 그렇게도 숭고하게 전하는 시편의 많은 부분들을 들을 때 감동받지 않으리 누가 있겠는가. 시편에 나오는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축복에 대한 감사의 노래, 소망하는 은총에 대한 겸손하고 신뢰에 찬 기도, 그리고 죄를 뉘우치는 영혼의 외침에 감동받지 않으리 어디 있겠는가. 아멘.